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열왕기상 8장 35절과 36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35절과 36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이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열왕기상 8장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 계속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본문 35절과 36절에서는 백성들이 주 앞에 범죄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는 솔로몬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말씀 확인합니다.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께 벌을 받을 때에. 솔로몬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범죄한다면 하나님 반드시 그 범죄에 대한 벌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들, 딸로 사랑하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떠나 살면 돌이킬 수 있도록 반드시 벌을 주실 것입니다. 그때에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죄에서 떠나거든 이라는 구절에 주목해 보십시오. 뉘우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죄악의 삶에서 떠난다는 겁니다. 죄악을 끊어낸다는 것이고 죄와 싸운다는 것이고 죄의 길에서 의의 길로 걸어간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회개입니다. 그때에 36절 말씀 보십시오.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스라엘과 주의 종들의 죄를 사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다음 구절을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죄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뒤에도 죄짓고 범죄할 이스라엘에게 하나님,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리고 회복의 은혜를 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하나님 반드시 벌을 주십니다. 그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행동을 바꾸는 회개한다면 하나님 다시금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 은혜에만 머무르지 말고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달라라고 기도하며 그 가르침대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 사람만 하나님 주시는 회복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오늘 하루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복과 회개의 은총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며 걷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